2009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소수 전체 집합에서 복소수에서 복소수로의 정함수 f라고 합시다. 이때 이 두 조건을 만족시킬 때 바로 f1의 값을 물어보고 있죠. 자, 그러면 정함수에다가 우리는 이 절대값이라는 것 보면 바로 리우빌 정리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리우빌 정리. 리우빌 정리가 뭐냐면 간단하게 보면 정함수이고 이 f라는 게 말입니다. f가 정함수이고 6이라면 f는 바로 어떤 상수함수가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대로 이용해 봐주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을 나눠주고 싶은데 z가 0이 되면 안 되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z가 0이 아닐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나눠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z 분모가 z2z가 되고 그리고 fz 이 절대값이 2보다 작거나 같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이 f라는 거는 지금 정함수 나와 있고 z와 ez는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함수가 돼서 요거 전체가 바로 정함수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정함수 자체가 2라는 것보다 작은 6개이니까 이거는 바로 상수함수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by 리우빌 정리에 의해서 z2z 분의 fz는 어떤 상수함수 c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고, 그러면 z2z를 넘기도록 할게요. fz는 바로 z2z의 c. 자, 요런 꼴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f'1이 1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f'을 해줍시다. f'z는 바로 2zc 더하기 zec겠죠? zecc. 2z를 미분하면 그대로니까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f'1입니다. f'1은 바로 z에다가 1을 넣는 거니까 2c 더하기 2c. 그래서 이것은 2ec가 되고 이 2c가 바로 지금 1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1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c는 바로 2, 2분의 바로 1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fz라는 것도 우리가 다시 써주면 z에다가 2분의 z에다가 2z에다가 지금 2로 나눠줬기 때문에 바로 2의 z-1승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f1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z에다가 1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f1의 값은 바로 여기다가 z1을 넣어준 2분의 1 이고 여기는 바로 1 마이너스 1 하면 0승이니까 1이 돼서 바로 f1은 2분의 1이 된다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줄 수 있겠습니다.